아쉽구려. 네가 만들어준 창이 이리 투박하지 않아. 하지만 저 약하디 약한 너의 시계를 부수기엔 부족함이 없겠지.
끝낼 시간. 그대가 결정한다 하지 않았는가?
한때 나를 지켰던 등으로 다른 이를 지키는 건 애석하지만 그 창을 막다니 대견하구나. 하지만 이제 어떡할 생각이니, 산초야? 이제 나를 막을 여력 같은 건 남아있지 않을 텐데.
계속 싸울 생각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내가 여기서 네 모험을 끝내지 않더라도 병은 언젠가 너를 말에서 떨어지게 할 거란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누군가에겐 연극처럼 보일지라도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제가 살고 싶은 방향으로 나아가서 이야기가 이어진다. 그것이 저의, 당신의 꿈이 될 겁니다. 다녀오겠네.
I fell down the horseback with My crippled legs, and then it starts to rain, showing me it's all fake. Raindrops wash down the facade, hills are painted, birdies are robotic, roses are made of clay. Excitement that I feel, excitement that I feel. Return them to the shelf, 'cause now I understand. Heroes cannot be real, heroes cannot be real. I wasn't who I am. I
산초야, 나 좋은 생각이 났다.
이번에는 또 뭡니까?
이곳에는 우리를 말려줄 바리가 없으니 둘 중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이 방법밖에는 떠오르지 않는구나. 나와 함께 창을 부딪혀보는 거다. 있는 힘껏.
그래야만 하는 것입니까?
내 뒤에는 남겨진 가족들이 있어. 그리고 내게는 가족들이 열망하는 축제를 계속 열어줄 만큼의 관성이 남아있다. 라만차랜드라는 회전목마는 제자리를 돌 뿐이지만 너무나 빨라서 쉬 멈출 수가 없구나. 하지만 내가 가진 천성과 책임의 무게를 깨부술 수 있다면야 너의 꿈이 더 강하다는 것 아니겠니? 네 꿈이 얼마나 강대하고 더 큰지 내게도 보여주렴.
여전히 유치하십니다.
유치할수록 재밌는 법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내 이름은 키호테, 돈 키호테. 이 창으로 그 허황되고 유치한 꿈을 끝내겠다.
내 이름은 산초! 이 창으로 굶어 썩은 나태한 꿈을 끝내겠습니다!
I am my biggest fan. I am my biggest fan. I am my enemy and my friend.
꿈에 닿을 수 없더라도 닿을 때까지 저는 달려나가겠습니다. 아니, 이 몸은 끝까지 달려나가겠어!
I am my biggest fan. I am my biggest fan. I am my enemy and my friend.
돈키호테님,
키호테, 돈키호테야. 정말이구나. 너의 모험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 내가 남긴 신발을 신고 남김없이 모조리 이야기해주렴. 도시의 하늘에서 너의 꿈이 얼마나 아름답게 빛났는지.
우리의 꿈입니다. 내 이름 키호테, 정의로운 해결사 돈 키호테! 돈키호테님!
본인은 여정에서 열두 명의 가족을 만났어. 그들과 함께 수많은 적들을 물리치며 정의를 행하고 한순간도 희망을 포기한 적 없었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의 꿈을 이해하였으니 이제 그 높고 먼 꿈을 향해 또다시 모험할. 다시 한번 인사드리리다. 본인의 이름은 키호테. 거기에 고귀하다는 뜻의 성을 붙이어 돈 키호테. 그대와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갈 해결사라네.
그림자를 쫓던 나날들, 남은 건 허망한 기억. 불길이 나를 태운 것처럼 내 손엔 잿빛 먼지뿐. 쉼없이 달려왔던 나를 채워오던 시간들 이조차 그리워질까. 먼 날 언젠가는 돌이켜볼 기억 속에 미소 질 수 있기를.
칠흑 같은 밤속에서도 별은 반드시 빛나고 있었다네. 보이지 않는가? 자, 지금 떠나세! 저 별을 향해!
내게 남은 알 수 없는 시간과
이제는 나가야 할 때 자신을 태워 사라져가는 촛불과 닮아 있구나. 숨 고를 새도 없이 떠밀려 던져진 날 속에 내 길을 갈 수 있기를. 먼 훗날 언젠가는 돌이켜볼 기억 속에 미소 질 수 있도록. 꿈이 끝나지 않은 거라면 멀리 멀리 날아가고 싶어. 밤하늘의 새처럼 별에 닿을 수 있게. 이 밤 이 밤 또다시 찾아오겠지만 괜찮아 다 사라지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clears throat> 다음 장을 향해 가볼까?
수고하셨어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셨네요. 라만차랜드의 토벌과 더불어 창조자의 유해까지 이렇게 성공적으로 수습해오시고.
분노하거나 안도하거나 최소한이나마 후련해하는 기색조차 없군요. 이 도시의 많은 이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원흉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분노, 원한. 이런 해묵어질 감정은 목표에 제대로 다가갈 수 없게 만들어요. 비유하자면 어렸을 때 이야기로만 들어왔던 동화 속 주인공을 직접 만난 느낌이네요.
유족들이 들었다면 기가 찰 이야기이긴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 말씀을 안 드렸나요? 두 달 전 라만차랜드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제 가까운 친척 중 하나도 그 실종자 중 하나였어요. 찾으려고 온 가족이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 보았는데 별다른 소득은 없었고, 그러다 어느 날 라만차랜드가 생겨나는 영상을 입수하여 보게 되었죠. 피사에 살았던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알 법한 이야기. 오래전 피사 대표가 만들어낸 특이점. 그 특이점이 라만차랜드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이 뒤는 굳이 말을 덧붙이지 않아도 괜찮겠죠? 네. 그래도 여기까지 왔네요.
하...
아무튼 황금가지를 얻으신 걸 축하해요. 축배는 각자 자기 회사에서 들도록 하죠.
돈키호테 씨는 돈키호테 씨의 유해를 수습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이제부터는 무의미한 추측만 남습니다, 단테. 그리고 언젠가 이 사실을 알게 된 돈키호테가 이 일에 관련된 모든 이들을 원망할 수도 있겠죠. 아니요. 그건 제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표정으로 보지 마시게. 세상 만물에는 표정이 담겨있네. 흔들리는 꽃에도 굴러다니는 돌멩이에도. <laughs> 웃으시게! 모든 건 단지 유쾌한 꿈에 불과한 법이니.
그리하여 그들은 황금가지를 한 개 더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응? 재미있는 이야기였어. 그 아이들은 가지의 길을 들였어?
네, 투쟁과 피를 머금은 황금가지가 어떤 대가를 품고 열매를 피워낼지 기대되는군요. 저는 조금 더 연극 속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먼 지평선을 바라보며 눈먼 자들이 잘못된 바다로 들어가지 않도록 등을 켜주어야 하니까요. 불이 꺼질 때마다 다시 붙이고 다시 붙이겠습니다. 끌어내려진 별구름들이 다시 별로 돌아갈 때 어둡지 않도록. 그 후에는 저 또한 별의 주인이 되어 약속한 대로 영원한 안식을 인도받겠지요.
응. 그때는 모두가 하늘만 바라보아도 즐겁겠지. 나는 이제 해가 지기를 기다려볼 거야. 언젠가 하늘에서 떨어진 자가 그려줄 양을 기다리며.
나쁘지는 않았구려. 붓을 몇 번 더 놀릴 기회만 있었어도 좋았을 것 같지만.